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나입니다. 오늘 제가 우편물이 하나 두 개 찍어볼 건데 그 영상이 중간에 끊겨가지고 다시 찍을게요. 서울 정릉 우체국에서 사월 팔일날 대한민국 우편으로 육백육십 원 증납해 주셨고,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귀여운 태양오빠 판 스티커랑 뒤에 이렇게 방탄 판 스티커로 마감해 주셨고요. 이렇게 귀여운 도무송까지 이렇게 붙여서 주셨습니다. 그, 음, 영상이 끊겨가지고 보니까 여기 이렇게 라엘님이에요. 선물인 것 같더라고요. 너무 어 진짜 제가 십이일날 방탄 컴백 때 생일이랑 겹쳐가지고 그렇게 해서 선물 저기 할 거 이렇게 물어봤는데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너무 좋습니다. 진짜 너무 푸짐한 것 같고 먹거리가 왔습니다. 일단 자몽사탕. 제가 자몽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건 초콜릿인가? 젤리 초콜릿 같은 거? 커피 맛인 것 같아요. 이거 맛있는 거 이렇게 주셨고, 끼우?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거는 혼자 봐도 되는 건가? 편지 배달이에요 이렇게 써있고 일단은 볼게요. 혼자 봐도 되는 건지. 어, 해도 될 것 같아요. 소나님 안녕하세요. 라엘입니다. 소나님 이번 생신 너무너무 축하드려요. 선물 많이 챙겨드리지 못해 아쉬울 따름입니다. 영상 너무 잘 보고 있어요. 판매하실 때 물품들과 다른 굿즈들 너무 예뻐요. 유유. 근데 돈이 없어 못 산다는 현실입니다. 소나님 항상 판매하시는 거 못 사드려서 죄송해요. 흐흐. 엄청 소소한, 절대 소소하지 않습니다. 진짜 소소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. 소소한 선물이라도 받아주세요. 소나님 항상 응원해요. 하트. 소나님을 사랑하는 라엘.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쁜 떡메모지. 어, 그림까지 <laughs> 그려주셨어요. 너무 귀엽다. 저 이런 간단한 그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냥 뭔가 귀여워요. 이게 누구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예쁜 언니 언니 떡메모지 이렇게 예쁘게 글씨체가 글씨 너무 잘 쓰시는 것 같아요. 자, 저랑 비교하면 진짜 너무 다를 정도로 잘 쓰시네요. 진짜 글씨 너무 잘 쓰시는 것 같고 이렇게 꼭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요 제일 큰 아이부터 보도록 할게요. 거치대가 출처도 다 적어주셔가지고 와! 아, 테이프구나. 아, 이렇게 되어 있는 거구나. 되게 꼼꼼하게 해주셨어요, 엄청. 이거는 그래도 선물이니까 판매는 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쁜데요? Do you love 지민? Yes! 당연하죠. 저는 지민이를 사랑합니다. 제 친구 중에서 지민이가 있거든요. 항상. 어, 저 이때 진짜 너무 좋아해요. 아, 이때 이름 뭐지? 아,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아, 아무튼 이때 너무 좋아해요. 진짜. 어, 너무 예쁘다. 윤기 오빠. 도무송이 진짜 우주 끝까지 김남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, 이거 진짜. 이, 이때 진짜 좋아하거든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선물 받아보는 것도 엄청 오랜만인 것 같네요. 이거 스티커인가? 스티커네요. 어, 전, 어, 너무 예쁘다. 좀 개인적으로 태형 오빠 제일 마음에 들어요. 개인적으로. 개인적인 생각. 그리고 민윤기 잘생겼어 슬로건. 어, 제가 윤기 오빠가 최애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네, 윤기 오빠가 최애고, 원래 정국 오빠랑 윤기 오빠가 최애였는, 아, 최애였, 아니, 정국 오빠가 최애였는데 윤기 오빠로 바뀌었어요. 그러다, 그렇다고 정국 오빠 최애가 아닌 건 아닌데, 이제 정국, 윤기 오빠가 일 등 최애, 정국 오빠가 이 등 최애, 그리고 석진 오빠가 차애 이렇게 됩니다. 이거는 어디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저한테도 잘 안 보여. 이 색은 좀 보이는데 이 부분이 잘 안 보이네요. 모조지 재질이고 되게 신기하네. 신기하게 생겼고 엄청 뭔가 예쁘게 잘 놓고 싶은데 되게 후, 다른 분들 후기 보면 엄청 예쁘게 잘 놓으시는데 전 못하겠어요, 그런 걸. 어떻게 놔야 될까? 어떻게 놔야 예쁘게 놨다고 잘 될까? 이렇게 <laughs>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크님 출처. 아, 이거 출처를 다 일일이 적어주셔서 저 이거를 한번 구매해주셨던 걸로 기억해요. 밀크님 출처, 세븐님 출처, 살꾸님 출처. 어, 두 장이네? 아, 이게 다르구나, 세트. 강냉이님 출처, 칼추님 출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칼추님 출, 아, 윙스 맞아요. 윙스 파이널 콘서트. 칼추님 출처, 아, 이건 너무 마음에 든다. 아이고. 칼추님 출처. 이렇게 출처로 다 적어주셨어요. 감사하고, 그리고 이거 지금 시간이 벌써 오 분이에요. 뭘 한 것 같지도 않은데. 김석진진님 출처, 정국 오빠. 어, 저 이때 태형 오빠 너무 좋아하거든요. 사율님도, 아, 진짜 대박이다. 지연님 출처, 백일님 출처, 감정님 출처. 소리가 잘 안 나네요, 오늘따라 포카가. 좀 시원시원하게 넘기고 싶은데 이렇게 너무 예쁜 포장도 해주시고 다 예쁜 것들만 보내주셔서 한 세트 보내주셨어요. 어떤 분 출처일까요? 출처가 안 적혀있었네. 따로 물어보도록 할게요. 흥님. 제가 진짜 흥님 굿즈들도 엄청 좋아해요. 특히 이 헬로 시리즈 진짜 엄청 좋아해요. 흥님 굿즈들은 진짜 다 너무 예뻐서. 출처 몰라요. 이건 제가 따로 출처 물어보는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할게요. 가운데서 찍고 싶은데 거치대 위치가 너무 애매해서 가운데 잘 못 잡는 점, 어, 너무 예쁘다. 위치 잘 못 잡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, 저 이때 정국 오빠 짱인 것 같아, 진짜. 제가 이거 직찍 하나 드디어 업었어요. 아, 샀어요. 구매했어요.
너무 예쁜데? 심각하게 예쁜데? 뭔가 되게 잘 어울린다. 앞면이랑 뒷면이랑. 지금 초점, 초점이 나가는 게 아니라 자꾸 화면이 어두워진지. 이 앞면이랑 뒷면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맞고 이렇게 썸네일 이렇게 찍힐 것 같아요. 네, 일단 벌써 칠 분이나 찍었는데 이렇게 푸짐한 선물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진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소나가 되도록 할게요. 이상 여기서 선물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 선물 보내주신 라엘님 정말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이상 영상 마칠게요. 안녕! 제가 지금 영상 올릴 게 밀렸는데 일단 이 영상부터 바로 올리도록 할게요. 뿅!